안녕하십니까. 도선풍수 제삼십사 대 전수자 박민찬입니다. 박민찬의 정치풍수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 한국 풍수 수출하자입니다. 한국 풍수 수출하자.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건 뭐냐? 풍수에서 자연의 힘에서 모든 것이 인간사 세상사 다 나온다. 자연의 힘에서 우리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사항이 인류의 모든 사실이 다 자연의 힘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게 자연활용법이죠. 이 풍수를, 자연활용법을 세계화시키자, 세계화시키면서 이것을 수출하자는 것입니다. 아마 가능할 것입니다. 아직 제가 그쪽 저작권, 지적재산권에 대해서는 뭐 잘 모르지만 어쨌든 분명한 거는 저작권, 지적재산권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죠. 이것이 개발된다. 풍수를 과학으로 증명한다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 감지, 감응이기 때문에 풍수는 감지돼서 반응이 나타나는 건데요. 자, 이 좋은 자연을 활용하면 바로 내가 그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쉽게 얘기해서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다. 부자되고 명예 갖고 화목하고 건강하는 것을 우리는 갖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을 과학으로 증명하면 바로 이게 수출길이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제가 평소 말하는 대로 국민소득 삼십만 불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이제 다음 시간에 어, 또 국민소득 삼십만 불이 어떻게 되는가 다시 한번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이건 너무 명백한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실 텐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어릴 적에 뭐라고 들었냐면 앞으로는 집집마다 자동차가 다 자가용이라는 게 있다. 그때는 상상도 못했던 얘기죠. 집에서 영화 본다고 그랬어요. 저 초등학교 다닐 적에. 그런데 얼마 후에, 몇 년 후에 정말 텔레비전이라는 게 집집마다 다 있고 지금 자동차 없는 집이 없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같은 거죠. 제가 얘기하는 것이 먼 얘기, 뜬구름 잡는 얘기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너무 명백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시대가 요구해요. 이십일 세기는 앞으로 이걸 가져야 되거든. 그러니까 지금 시대가 이걸 기다리고 있는 건데 이걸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밝혀냈잖아요. 제가. 그러면 이것을 개발하자. 과학으로 증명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나라가 이제 국민소득이 높아지고 또 높아지고 삶의 질이 높아지고 이렇게 되면 다른 나라에서 배우러 온다든가 또 여러 가지 어떤 어, 우리 한국의 풍수를 뭐 산다든가 뭐 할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전 세계가 환영할 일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앞으로 그 나라도 이 풍수학을 가져야, 자연활용법을 가져야 그 나라의 삶이 질이 높아지는데 당연히 이건 필요로 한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 우리가 이, 이, 저, 풍수를 개발해서 한다는 것은 지금 이 시대에 이제 아까 다시 감지 감응은 지금 이 시대의 과학의 시대 아닙니까? 감지 감응으로 해서 어, 개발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지금 모든 것이 다 감지 감응 시대입니다. 우리 텔레비전도 리모컨 컨트롤 나오잖아요. 그럼 이게 뭐냐? 감지가 돼서 반응이 나타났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게 감지 감응이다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과학으로 증명하는 건 아주 간단해요. 저는 그 지난번에도 아, 내비게이션을 제가 보고 이게 개발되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 지나가면은 내비게이션에서 한 이십여 가지를 동시에 다 알려줘요. 그게 감지가 돼서 그 지역에 지나가면서 감지가 되면서 위성해 가지고 위성에서 이걸 받아가지고 바로 알려주는 거 아닙니까? 이 세상에 이렇게 편리한 감지 감응이라는 게 벌써 이게 개발됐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보다 풍수를 과학으로 증명하는 것, 감지돼서 반응이 나타난다는 걸 증명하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것보다 백 배 쉬워요. 백 배. 아주 간단한 문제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풍수학을 가지고 우리나라가 국민소득 삼십만 불이 되고 또 이것을 가지고 세계화되면서 세계에 수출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얼마나 이게 참 간단한 방법으로 우리나라가 살 수 있는, 잘 살 수 있는 방법이냐 이겁니다. 이거 대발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세계 평화 어렵잖아요. 왜냐? 어, 그 나라 풍수학이라는 게 이런 거야. 알면 그 나라에서 어, 야, 이거 정말 이러다 보면은요, 이것은 뭐냐? 이젠 어, 이건 운명이라는 걸 알게 되고 또 그걸 알게, 알게 됨으로써 욕심을 안 냅니다. 욕심을 안 내요. 욕심을 안 내면 전쟁도 안 하는 거예요. 그 욕심을 내면 화가 불러온다는 걸 알거든요. 그러면 이 평화라는 건 세상 살기 좋아지는 것은 어렵지 않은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소련을 한국이 붕괴시켰다.
청계천이 소련을 붕괴시켰다고 제가 한번 강의한 적이 있죠. 그와 같다는 거죠. 그 소련이 우리나라에서 무슨 강력하게 뭘 한 것도 아닙니다. 어? 우리나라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리고 찾아왔는데 이렇게 알려준 거예요. 노태우 대통령이 그 두 가지를 알려줬는데 그걸 실천함으로써 그 나라도 살게 되고 소련이 붕괴되고, 그게 뭐야? 우리나라의 힘이었단 말입니다. 그게 자연의 힘이었어요. 우리나라가 국민소득이 높아지고 그 못 살던 나라가 단기간에 그렇게 대발전을 이뤘으니까 소련이 배우러 왔다가 그 말을 해서 된 게 아닙니까? 바로 그거란 말입니다. 전 세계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평화를 하는 거는 어렵지 않다. 이렇게 말로, 어, 찾아오면 말로 얘기해 주면 돼. 그럼 우리나라가 어떻게 돼요? 평화의 산실이 되는 나라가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이 국민소득 삼십만 불 된다 그럴 때는, 예? 아마도 여러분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얘기 같지만 해보자고요. 된다니까요. 자, 그래서 세계 평화는 당연한 이치고 한국이 세계의 희망의 나라다. 결국은 세계 희망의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 또 오백 년 전에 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예언대로 지금 되고 있어요. 왜냐? 이젠 이걸 다 밝혔기 때문에. 오백 년 전에 만국활개 남조선이라고 이미 밝혀놨어요. 우리 남조선에서, 대한민국에서 어? 세계의 평화를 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 근데 이게 밝혀졌잖아요. 그 말씀하신 분이 누구예요? 남사고 선생인데, 남사고 선생은 제 직계 스승이십니다. 남사고 선생도 역시 도선국사의 후계자죠. 전수자죠. 신한계 무령설 전수자죠. 저 역시도 그 계파로 해서 내려온 전수자고. 그러니까 오백 년 전에 이걸 밝혀, 이십일 세기에 밝혀낸다는 걸 얘기한 건데 밝혀냈잖아요. 그러니까 되는 거죠. 그 예언은 지금까지 틀린 바가 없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연구를 하고 보니까 석가모니 공자, 어? 예언을 푸는 겁니다. 석가모니가 뭐라고 그랬어요? 천상천하이와 독존이라고 그랬잖아요. 세상엔 내가 최고다. 나 외에는 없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외에는 다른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최고예요. 최고. 맞지요? 그런데 여기서 석가모니 말씀이 여기서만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 조금 넓게 보면 각 분야에 최고가 있다라는 얘기까지가 하신 겁니다. 석가모니는 각 분야에도 최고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각 분야별로 모든 많은 일들이 진행되고 있지만 그 분야에 최고가 있습니다. 박사, 프로, 전문가가 있지 않습니까? 나라에는 대통령이 있고, 그죠? 최고가 있는 것입니다. 각 분야에. 확실하죠? 여기까지 말씀하신 건데, 여기까지 말씀하신 게 또 더 큰 얘기가 있어요. 모든 것은 최고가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이제 이렇게까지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세계 평화를 하려면 세계 평화를 하기 위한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모든 것에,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보면 우리나라가 국운이 융성할 수 있는 그 방법론이 있어야 된다. 그럼 세계 평화를 하려면 세계 평화를 할 수 있는 방법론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연구해 보니까 자연에서 그걸 다 찾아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활용법을 가지면 전 세계인이 다 평화롭게 살 수 있다. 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석가모니의 예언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공자가 또 뭐라 그랬습니까? 이천육백 년 전에 공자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그랬어요. 몸을 닦고 가정을 이루고 나라를 다스렸지만 천하를 평안하게 해야 된다. 세계 평화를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각 나라별로 다 다스렸지만 세계 평화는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세계 평화를 해야 된다 그랬어요. 바로 세계 평화가 자연활용법. 자연은 하나 아닙니까? 하나. 지구의 자연은 하나입니다. 이 하나 속에 하나를 가지고 다 하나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연활용법을 통해서 우리는 세계 평화를 할 수 있는 연구가 이제 되어 있다. 해놨다. 그러니까 공자의 예언, 어, 석가모니의 예언을 풀었다. 그런데 참 이것을 뒷받침하는 얘기가 오백 년 전에 남사고 선생이 그 격암유록이라는 그 예언서를 통해서 내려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국활개 남조선 지상선국, 어, 조선화, 어? 세인부지 정변박. 아, 이렇게 구체적으로 또 예언이 돼 있어요. 그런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오백 년 전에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 선인은. 그런데 이거 지금 다 풀렸잖아요. 다 지금 들어맞고 있어요. 지금 저는 어떤 시기라고 보느냐면, 산모가 아기를 낳으려면 고통을 느끼죠. 많은 고통을 느낍니다. 그러다 아기를 낳으면 이제 그 고통은 사라지지 않습니까? 지금 저는 그 순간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